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여행메이트들이 다 도착을 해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 점심 먹으러 바로 갈 거예요. 배고프고 멀미나고 죽겠습니다. 어떡해, 빗방울 떨어져. 황리단길 도착하자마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나 날류, 날개인가? 아, 오늘 원래 다섯 시부터 오기로 했거든요. 무슨 일이람? 감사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낙지칼비빔이랑 감자전. 맛있겠다.
오, 바삭바삭해.
오, 얇아 얇아.
얇아, 얇아.
음, 음, 그냥 감자.
그냥 감자. 한 모금 먹어볼래?
한 모금? 그래요.
이거 그냥 이대로 먹어.
음,
숭어도. 아,
낙지 맛있다. 밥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음.
감자도 맛있어.
양념이 미친 것 같아.
근데 이건 집에서도 할 수 있겠다.
응, 우리 엄마가 가끔 해주던 건데. 그냥 슬라이스해서 구워서 하면 돼요, 맛.
겁나 바삭바삭하다. 맛있겠다. 어, 냄새나.
너무 맛있다, 근데.
음.
저는 이거를, 아, 근데 이것도 먹고 싶은데.
내가 좋아하는 연한 노란색. 웰컴 몰. <laughs> 내 노트북 좀 치워야겠다. 분주한 그녀의 손. <laughs>
아, 이제 렌즈 닦아야 돼, 렌즈.
웃겨 죽어.
껴들지 마. 어, 제,
까불지 말래.
너 화장실 갔다 와야지.
할 일 다 했어. 로즈에이드, 이거 플로럴 와인 저거 저쩌고 뒤에 거는 밀크티. 어, 예쁘긴 해.
응.
화장실 간 틈을 타서 이렇게 놓고.
어때요?
이거
좋다.
식용장미인가? 식용장미가 있어요?
그러게, 식용 장미가 있어? 먹, 먹을 수는 있겠지?
이거 어떻게 먹어, 아까?
넣어도 되는 거 맞지?
맛있어요.
이 예쁜 걸 드셔보세요.
음.
나 이거 나
무알콜이에요?
음.
이건 그냥 진짜 그냥 우유 맛인데.
음.
음,
맛있어.
달다.
달아?
이거 맛있다.
밀크티는 안 먹을래요. Cheers 해보실? 네, 이게 치내고 취해서 이렇게 쫙 하는 거예요.
어떻게?
괜찮아요?
이게 원샷. 박자가 안 맞아.
여기 저희가 앉은 자리요. 너무 예쁘죠? 이제 가야지. 근데 너무 예뻐. 안녕해줄 사람. 귀엽다.
이 아빠가 애기만 찍고 있어.
어디? 아, 진짜 저 조그만하게 완전 작은 릉이 있는 것 같네.
귀엽지?
<laughs>
애기 너무 귀엽죠?
사람 많아요? 가봅시다. 작가님이 찍어주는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아, <laughs> 아, 네.
아, 이거 아예 비워두시나 봐.
따라다란따.
아, 구십 년대생. 우와, 예쁘다.
따단. 예쁘다.
어,
잘 담가야 돼, 우리.
두둥.
어, 두둥.
너무 멋있다.
두둥. 여기 신발 벗어야죠.
이런 멋진 집을 갖고 숙박
신발 어디다 벗어요?
여기서.
사업을. 아, 잠깐만. 여기 이거 어떻게 입어?
아, 아, 내 신발.
저 주세요.
그거 잠깐 그냥, <laughs> 그냥 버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미쳤다.
와.
향이 왜 이렇게 좋아?
우와, 이것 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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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게 웰컴 티래요.
대박.
호지차.
호지차.
나 안 먹어. <laughs> 우와, 이게 뭐예요?
안 먹어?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진짜 예쁘다.
와, 뻔해.
뭐야? 안 나갈래.
안 나갈래.
침실. 어, 깔끔 깔끔. 와, 여기 스타일러 있다, 스타일러. 비싼 스피커도 있고 다이슨도 있고.
깔끔하다.
화장실이에요?
어.
화장실도 깔끔하네.
와.
오, 이솝으로 돼 있음. 여기 이솝으로 돼 있어요. 이솝.
오. 우와.
오, 오, 왜 이렇게 넓어?
아, 여기도 화장실 있네.
여기도 화장실 있어요? 헉, 화장실 두 개인가 보다.
와, 이건 뭐지?
깔끔. 다이슨이 또 있네. 어머나, 너무 좋다.
아, 여기는 그냥 청소하는 가 보다.
창고예요?
창고.
숙소 진짜 너무 예쁨.
마음에 드시나요?
네! 최고 최고!
앞으로도 저에게
너무 잘 찾았다. 여기가 제일 예쁜 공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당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보입니다. 너무 좋은데? 와, 와, 이 차, 차 미쳤다.
와, 차 미쳤다.
저 뭐야, 이거 예쁘다.
와, 여기 발뮤다도 있어. 빵 사와서 구워 먹어도 되겠네.
와,
우와. 우와.
음, 괜찮네.
우와. 대박.
하나 챙겼어.
<laughs>
집에 가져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온수가 있네? 어머머. 여러분 숙소 여기 너무 좋고요. 저는 호지차를 안 좋아해가지고 우롱차를 먹을 겁니다. 망고 산도랑 같이요.
진짜 맛있는데?
어머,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우와, 너무 미니미다, 근데.
어, 근데 진짜 쬐깐스.
응.
내 손바닥보다 작은데? 엄청 작.
근데 이 정도면 좋은데?
어, 얼마죠?
그냥 가볍게 팔천
팔천 원?
어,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원.
웰컴 티로 호지차 주셨어요. 냉치망고. 아, 안 먹어서 안 찍으려 그랬는데 <laughs> 찍으라 그래서 찍습니다. <laughs> 이거 따르는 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오, 재밌어 보인다.
아.
네. 저는 조금밖에 안 먹을 거니까 여기다 하는 거 맞죠?
응.
아이고.
얼마나 넣은 거야, 몇 알?
<laughs> 몇 알 넣었냐고요? 셀 수 있어. 맛있어요?
음.
안 먹어. 녹차, 녹차죠, 녹차?
응.
그치?
얘는 녹차.
안 먹어, 안 먹어.
근데 맛있어, 호지차.
안 먹어, 안 먹어.
음. 물 끓임?
아이고, 이거 <laughs> 왜 저래, 진짜. 아, 아직 우러지, 우려지나?
아, 짠, 짠 해야 되는데.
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맛있어.
요거 망고산도.
나도 이거 찍을래.
이게
찍어, 찍어. 너무 맛있어 보인다. 제가 따를까? 저는
색깔 봐봐, 우려놨어? <laughs> 알 수 없어.
<laughs> 하나씩 먹읍시다.
하나씩 먹읍시다.
아, 너무 기대돼.
와, 짠.
하나, 둘, 셋.
둘, 셋.
뭐야, 안 맞아. 뭐, 뭔데요? 뭔데요?
뭔데, 뭔데, 뭔데.
그냥 먹어요.
맛있다. 망고가 너무 맛있네.
망고가 맛있네.
음.
음, 음, 음.
와, 왜 인기 많은지 알겠다.
응.
이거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와, 맛있다.
맛있다.
음. 음.
근데 만약에 친구를 더 얻을 수 있으면 한 여섯 명도 하지 않아요?
어디?
여섯 명까지 될 것 같지 않아요?
친구를 얻는다는 표현.
아, 아니. 친구, 친구.
아, 친구.
음.
아, 아.
아, 설마 내가 친구라고 하는 줄 알았어?
다 똑같이 들었죠?
아, 미쳐. 바로 잡혔어요.
비.
바로 여기 근처 계세요.
와우.
저희는 이제 황리단길을 가서 소품샵을 쫙 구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도 되겠지? 요즘 얘네들이 너무 귀여워.
응? 비 오니까 소품샵 투어하기가 쉽지 않구만. 이거는 그나마 좀 괜찮다. 사람들이 부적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다 만들었네. 귀여워. 여기는 액세서리랑 드림캐쳐랑 막 인센스 엄청 많이 팔고 있어요. 목걸이? 괜찮은데? 저 이거 목걸이인 줄 알았는데 발찌였어. <laughs> 저 이거 목걸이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멋진데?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종지도 귀엽다. 근데 육천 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오리야. 오리 종지. 육천 원? 거위네. 화병 죽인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것도 귀엽고 이것도 귀여워. <laughs> 이상형 월드컵. 너무 귀여운데? 나는 이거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는 또 처음 봤네. 얘 뭐야? 진짜 귀엽다. <laughs> 비 꽤 많이 오는디? 대신 운치는 있다. 하. 영팀인데 세 명 자리는 없대요. 그래서 좀만 기다려야 돼요. 버섯 냄새가 진짜 미쳤다. 버섯이랑 마르게리타랑 감자튀김 나왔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버섯도 맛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몇 명이 도와주는 감사합니다.
어, 나 미안한데 이걸로 했어. <laughs> 빵 부분이 많군. 근데 좀 짭짤해요. 아, 여기 나이프가 없구나. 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죠, 근데? 음. 뜨거워, 근데.
음.
그쵸. 근데 너무 맛있어. 감- 근데 너무 맛있잖아? 이거 피자도 맥주랑 먹으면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응.
완전 향
응. 메뉴 한번 봐도 돼요? 나는
그러면 한 입에 넣을 수도 있겠다.
접어, 접어서.
한입거리, 한입거리.
한번 넣어봐요.
해봐요.
작은 입이라. 이렇게 해야
뭐 테이블을 해줘야 따로 뭐.
저희는 아까 숙소에서 티를 마셨는데 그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러 갑니다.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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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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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타 이피다.
일타 이피. 가봐.
고양이 포카. 책갈피 너무 예쁘다.
템포 새 그림을 한 거예요.
우와, 멋있다.
와.
제 거 어때요? <laughs> 욕심 드글드글.
욕심.
아차차, 아차차 입장.
냄새가 너무 좋아.
뭐야, 느낌 오, 오진다.
와.
이거 잔, 잔 예쁘지 않아요? 가져오는 거 맞을걸요? 언니가 샀는데 저희도 하나씩 받았어요. 개꿀. 지금은 새벽 같지만 일곱 시 이십구 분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근데 거리는 예쁘다. <laughs> 지금 비가 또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십 원 빵집.
얼마나 맛있나 궁금해. 난 없기는 하지만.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래서 일로 왔어요. 황리단길 쪽은 맛이 없대요. <gasps> 맛있겠다. 짠. 첫 십 원 빵.
어, 어, 어. 음. 음.
응아봐요.
음.
와.
음.
저희는 지금 첨성대를 가고 있고요. 십원빵 하나 다 먹으려고 하니까 조금 느끼하긴 해. 근데 언니는 오늘 먹은 것 중에 십원빵이 <laughs> 제일 맛있었다고 합니다.
언니. 언니.
<laughs> 첨성대 도착. Hello, 오랜만갑. 예쁘긴 하네. 비가 많이 오니까 근처에 사람들이 없어요. 좋은 건가? 여러분, 저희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동궁과 월지는 포기하고 편의점에서 쇼핑 좀 하려고요.
대신에
우와.
보면은 차가 잘 못 다녀.
아,
아,
워낙 많아서 차들 사람들.
예뻐서요? 아,
저희 숙소 돌아왔습니다.
되게 예뻐.
너무 예뻐.
헐.
세 번째 감자, 허니버터칩이랑 <laughs> 라면, 맥주, 이것도 소주예요?
아, 진짜. 끊임없는 감자. 소주.
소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한 입만.
오, 과일 냄새가 엄청나.
음, 향은 너무 좋은데요?
그지? 네?
어떻게 병나발 불어요? 오.
광주인가 어디 유명한 데 써 있잖아.
그죠?
짠. 어때요, 어때요?
음, 졸라 맛있어.
맛있어요? 세요? 진짜?
<laughs> 음, 소주 맛이 안 나요.
소주 맛이 거의 안 나는데?
음. 음. 아, 끝에 근데 소주맛 나는데요?
약간.
대박.
허니버터칩으로 입 헹구기.
음! 아니, 아까 너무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비 때문에.
음, 그죠?
음. 아, 뭐야?
<laughs> 미안해요. 다시 찍어.
뭐냐고요?
아, 저 술이 무섭다.
어, 이거지.
맛있다.
이거지. 나는 이거요. Good morning. 어때, 예쁘죠?
음. 껍, 껍질이 좀.
이걸, 이걸 찍는 거지. 오. 물 받았다가 차로 바꿨습니다. 소꿉놀이 하는 것 같지?
음.
오, 다 갈아입었네.
너가 느린겨.
아, 그러네. 나만 잠옷이네? <laughs> 몇 시죠? <laughs> 혼자 우아하게 먹고 있었네. 안녕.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저희는 택시를 타고 이제 황리단길로 갑니다.
나중에 내리실 때 쾅 닫고 내리시면 돼요. 스트레스 다 푸시고. 여기서 돌려, 아, 저 앞에서 돌려야겠다.
네.
황리단 끝쪽에 가시는 거죠.
네. 저희는 무료로 짐을 맡기고 놀려고 합니다. 짐 보관했고요. 이제 명부 작성해야 돼요. 자, 명부.
십 번이었지?
네.
네, 십 번.
진짜.
저도요. 여기 분위기 유럽풍이에요. 예쁘다. 나름 예쁘다. 저희는 저기 자리 잡았어요. 크리스마스를 대비해서 휴지트리.
재수래.
저희도 탑승하겠습니다. 이게 다들 막힘없이 쓰네. 난 하나도 못 쓰는데. 이거 망한 적, 전적 있단 말이야. 오호호, 내 거 여기 있지롱. 아, 이거 미쳤다.
블루베리 냉동이잖아.
어, 너무한다, 근데. 아예 떨어지지도 않았어.
아, 진짜? 뭐야?
응, 그냥 벙어리채.
응? 여러분, 여기 불 진짜
하나.
좀 그렇다.
맛이 있어?
바나나 먹었어요? 냉동 블루베리 진짜 웃기다.
어.
하나씩 떨궈서 제가 떨궈드릴게요.
응, 떨궈서. 응.
어, 이럴 수가.
한 장도 먹어요.
여러분, 이럴 수가.
탔어. 엄청 잘 구우는 것 같아요. 어.
응. 아, 탄 거 진짜 개웃기네. <laughs>
여기 조금만 끓여야
치즈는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베이컨 맛, 베이컨 맛있다.
베이컨 맛있어요.
커피 따뜻한 거 구워주는 것 같아.
베이컨에 비계가 너무 많다.
응. 사람 싫은가 봐.
아,
고개 돌리고 있어.
음, 싫대요.
아, 미안한데 너무 귀엽다.
미안해. 귀여워서.
아, 여기 되게 가파르네.
저도
여기 저희 자리인데 자리 옮긴대요. 진동벨 대신 준 거.
네, 맞아요.
아이스크림은 녹이면서 빨대 없이 드시면 돼요.
네.
따라라라라. Cheers.
개 맛있어요.
맛, 개맛있음? 음, 맛있네.
응,
부드럽다. 금방 먹겠는데?
응,
맛있다. 오트유로 잘 바꾼 것 같아.
응. 진짜 맛있다. 맛있죠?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좋아졌어요. 저희는 이제 대릉원 산책 갈 거예요. 너무 좋다.
시장 맥주 진짜 좋아하는데.
쫀득이 두 개랑 맥주 이렇게 시켰어요. 오늘의 모델. 잘 나와요?
맛이 없진 않아요.
음, 뭔가 낯설어.
음, 뭔가 낯설어. 라면 스프 맛도 아니고 설탕 맛도 아니고 그냥.
음.
맛있다, 이거 양념. 음, 너무 맛있어. 맹수 같죠?
오, 무서운데? 오, 어디 갔어?
오, 오, 오,
오, 이야, 뭐 한 거요? 굉장한데.
잘하는데, 오.
오, 대롱.
와,
와, 분위기 미쳤다.
여기 너무 예쁘다.
헉, 진짜. 우와.
와.
이렇게 사람이 많고 어딘지 딱 봐도 알 수 있는 포토존. 텔레토비 동상 같다.
진짜 텔레토비 동상 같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 포토존. 괜찮은데? 예쁘다.
예뻐. 예쁘네.
우와, 진짜 예쁘다.
응, 찍으실?
경주는 또 비가 내리고 있고요. 지금은 체형화빵을 사러 가는 중입니다.
나, 나 이거 우리 든 거 사진 찍어.
여기는 열 개에 한, 한 박스밖에 안 돼요.
네.
이렇게. 이렇게. 어, 맛있겠다.
온 세상에 다 있는 셈.
개 뜨거우면 어쩌죠?
개 뜨거울 듯. 호호 불어넣어서.
개 뜨겁긴 함. 그래도 뜨거울 때 먹어야. 오, 막 터져 있어.
진짜 많아.
진짜 뜨거울 어, 진짜 뜨거울 것 같아.
근데 겁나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아까 만드는 거 보니까 진짜 반죽 대비 팥이 어.
사실 진짜 많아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쳐다보면 부담스러울 텐데 하루 종일 흔들림 없이.
맛있어?
음, 음, 음. 어, 뜨거워.
개 맛있어 보여.
핫, 핫.
대박. 둥둥둥.
오, 터져, 터져. 근데 이 밑에 부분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나도 하나 먹어봐.
아,
진짜 맛있다.
맞아?
어, 팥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팥 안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는? 응.
집에 여덟 개만 갖다 줄까?
잡숴봐. 안 나오니까 진짜 맛있다.
응.
잔치국수랑 교리김밥 세 줄. 맛있겠다.
음. 음.
음.
아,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맛있어. 근데 엄청 달지도 않아.
음.
음.
오는정김밥도 제
난 맛있는데 왜 호불호가 나뉘지?
어제 봤을 때는 여기 황리단길 바로 있었는데? 삼백 미터.
써먹에 저런 것도 나오셨나 봐.
아, 배부르다. 저희는 이재원 과자 공방 거길 가서 케이크를 사오려고 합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우와. 예. 이거 무사히 잘 들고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무사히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우... 경주역 도착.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짐이 많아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주여행 끝!
열여덟 시 이십오 분에 서울로 가는 케이티엑스 백이십 열차가 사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노란선에서.
자, 안녕. <laughs> 빗솔.